네, 안녕하십니까, 윤대리입니다. 자, 금일은 2022년 10월 21일 불타는 금요일입니다. 현재 시각은 오후 5시 24분을 지나가고 있고요. 자, 탁송콜을 좀 못 잡아가지고 그냥 맨땅에 헤딩으로 아예 모르겠다 그래서 BMW 가려고 쪽 삼정동 쪽으로 넘어오고 있었는데, 야, 신도림이나 이거 35,000원 되면 가야 되나 싶어하고, 이게 버스를 이제 딱 내리는 찰나에 이게 웬일입니까? 와, 대박콜을 또 하나 잡았습니다. 대박. 야, 저는 이 곳을 이 금액에 잡아본 적이 없습니다. 최초입니다. 최초. 진짜. 제가 굉장히 오늘 피곤했거든요. 예. 근데 지금 갑자기, 와, 이게 뭐랄까, 이게 온몸에서 막 으악이 돼가지고, 야, 뭐가 되려고 하나 싶습니다. 자, 그냥 두 글자만 보고 눌렀어요. 충주. 네, 착지도 어딘지도 모르겠습니다. 자, 일단 갑니다. 자, 11만원. 탁송입니다. 탁송. 네. 요거 잡았으니까 오늘 이 가서 잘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림동이면 모르겠어요. 어딘지. 예, 찍어봐야 돼요. 네, 일단은 요거 출발하겠습니다. 오늘 금요일 아마 좀 늦게 터질 것 같은데 오늘도 일하시는 분들 화이팅들 하시고요. 안전운전 하시고 돈 많이 버십시오. 자, 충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트! 네, 윤대리입니다. 현재 시각 8시 3분 됐고요. 자, 충주 안림동이라는 곳에 잘 도착했습니다. 어휴, 뭐야. 한우집도 있어요. 네, 주변에 뭐 조금씩 있는데, 일단은 제일 안전빵은 가장 좋은 거는 충주는 신연수동, 네, 그쪽 연수동으로 이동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버스 검색해서 이동을 할 예정이고, 자, 20km에 이렇게 있고요. 지금 15km에 뭐 쓰잘데기 없는 건 지워버렸고, 충청도기 때문에 아이콘 강세 지역입니다. 그래서 아이콘이랑 혹시나 모를 법인콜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좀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배가 너무 고파요. 예, 일단 11만원에 그 다음에 주유비 5만원까지 해서 16만원, 예, 잘 받았습니다. 자, 좀 이따가 장소 이동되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보시죠. 네, 내립니다. 현재 시간 8시 12분입니다. 야, 제가 지금 버스를 검색하고 한 20분 뒤에 오길래, 예, 기다려야지 했는데, <laughs> 자, 연수동 가는 거, 이거 또 콜지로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, 10,400포인트에 올라왔길래 안 잡았는데, 예, 바로 올려줘서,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금만 이따 오시죠. 네, 임대리입니다. 현재 시각 8시 27분 됐습니다.
자, 완전 먹자 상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. 지금 주변으로 사방팔방에 이렇게 반짝반짝 하는 게 많은 곳이고, 기사님들도 여기 계신 곳인데, 이쪽엔 또 오늘 별로 안 계시네요. 지금 사방에 흩어져 있네요. 자, 뭐 어디 안 옮기고 이쪽에 있으면 돼요. 예, 이쪽에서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 그 탁송콜 이제 도착하기 전에 천안 쌍용동 올라가는 게 75,000원에 있었었는데 뭐 8만원 정도에 빠졌을 것 같아요, 제 예상에는. 근데 그 1시간 반 걸렸거든요. 한 오늘 딱 그게 이제 법인콜이었는데, 아, 그 정도에 빠지는구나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일단 콜 좋은 거 하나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이따 보시죠. 네, 임대리입니다. 현재 시간 9시 38분 됐습니다. 자, 일단은 밥 좀 먹고요. 콜을 좀 보고 있었습니다. 제가 콜카드를 뭐 이렇게 올려드리겠지만, 일단은 가장 제일 큰 금액은 이제 수안보에서 떴던 거 용인, 어딘지 모릅니다. 용인. 네, 그게 12만원부터 시작돼서 15만원, 20만원까지 올랐고, 그 다음에 킹스데일에서 수원 광교 11만원, 그 다음에 판교도 11만원, 그 다음에 요 근처에 오목천동 가는 거 10만원 스타트 11만원. 네. 제가 지금 제일 안타까운 건 제가 지금 있었던 자리 바로 30m에서 화성 기안동을 90,800포인트에 <laughs> 있었는데 완전 순삭이 돼버렸어요. 그래서 못 잡았습니다. 그거는 비하동. 네, 이것도 뭐 나쁘지 않죠. 좋죠. 이것도 1시간 한 20분 걸리는데, 네, 저는 <laughs> 자, 따당 따당입니다. 따당. 네, 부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요것도 12만원부터 시작됐던 거 그냥 올라서 잡았고요. 물론 그 와중에 뭐 부천을 잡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, 뭐 택시비 아끼고 뭐 또 아끼고 뭐 하면은 뭐 부천 어딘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는 게 낫다고 판단돼서 잡았습니다. 그래도 10,000원 키운 거예요. 이것도 <laughs> 12만원이었어요. 자, 일단은 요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천에서 다시 뵐게요. 네. 아, 잘 뜬다. 이제 잘 뜨네. <laughs> 자, 좀 이따 뵙겠습니다. 네, 임대리입니다. 현재 시간 11시 35분. 아우, 시끄러워. 네, 11시 35분, 6분 됐네요. 네, 자, 부천 상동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고려호텔 뒤쪽에 있는 아파트였고요. 자, 요거 소요시간은 출발지에서 한 10분 정도 조금 대기하고 있었고, 그리고 1시간 한 40분 정도 소요된 것 같아요. 아주 잘 왔습니다. 그리고 이야, 오늘 되는 날이에요. 되는 날. 자, 요게 그 현금 12만원에 만원은 후불이었습니다. 근데 야, 먼 길 고생했다고 깔끔하게 딱 노란 거 3장 딱 챙겨주셨습니다. <laughs> 야, 오늘 되네요. 와, 참. 네, 잘 했고, 자, 이제 뭐 저는 이제 뭐 퇴근해도 되지만 오늘 금요일이지 않습니까? 금요일. 그래서 일단 상동역 쪽으로 좀 나간 본 다음에 콜을 한번 잡아볼게요. 제가 지금 오늘 로지를 건들지를 않아서 일단 5만원 이상짜리 아니면은 로지는 안 건들 생각이고요. 그 다음에 5만원짜리 이상이면은 뭐 수원, 동탄, 오산, 그 다음에 의정부, 옥정동 뭐 요런 라인일 텐데 일단은 한번 보고 저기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뵈시죠. 네, 임대리입니다. 현재 시각 11시 43분입니다. 자, 일단 상동역으로 나가면서 콜 하나, 기가 막힌 것도 하나 잡았고요. 자, 일단은 뭐 지금 특별하게 콜이 올라온 건 없어요. 다 부천, 인천, 삥바리, 그 다음에 저기 빠져나가는 것들은 다 단가가 빠지는데, 야, 요거는 조금 참을 수 없어서 제가 잡았습니다. 자, 일단은 출발지로 가고 있고요. 자, 요거 잡았습니다. 자, 이천 갑니다. 송정동 갈게요. 일단 요거 찍어보니까 소요시간 1시간 나옵니다. 차라리 아예 그쪽으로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요거 잡았습니다. 왕단골 손님이라서 뭐 일단 숙제도 완료하고 하면은 뭐 깔끔할 것 같네요. 일단은 벗어날게요. 자, 갑니다. 네, 임대입니다. 현재 시각 12시 37분입니다. 자, 일단 이천 송정동 잘 도착했고요. 자, 터미널로 나가는 버스가 요거 오기 때문에 빨리 뛰어가고 요거 좀 버스 타고 터미널 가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근데 콜이 없어서 조금 깨름직하긴 한데 일단은 터미널 가서 한번 쪼아 볼게요. 뭐 거길로 가면 기사님들도 어느 정도 계실 거고 그나마 콜 잡을 수 있을 때가 거기밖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일단은 갈게요. 네, 임대리입니다. 현재 시각 1시 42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이천 터미널에도 콜이 전혀 없어요. 와, 자, 너무 아까운 게 제가 송도 84,100포인트를 놓쳐가지고 너무 안타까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삥바리 여기 뭐 가남 가는 거, 뭐 부발 가는 거 이런 거밖에 없어서 지금 콜을 하나 잡았고요. 지금 조금 거리가 있는데, 자, 다시 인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효성동이고요. 자, 6만원 잡았습니다. 요거 가야 될 것 같아요. 자, 고객님 일단은 전화드렸는데 안 받는데, 저거 뭐지? 그 저기 업소에서 부른 거라서 그냥 가도록 할게요. 네, 요런 거만 뜨고 있어요. <laughs> 자, 좀 이따 오시죠.
네, 임대리입니다. 현재 시각 2시 54분 됐고요. 자, 효성동 현대 1차 아파트 잘 도착했습니다. 자, 일단은 너무 분위기가 안 좋았고, 사실상 분위기가 너무나 안 좋았고요. 이게 처음으로 올라온 저의 이제 복귀콜 수준의 콜이었습니다. 그래서 안 잡을 수가 없었고, 사실 약한 금액에 나온 거에 대한 거는 일단은 보시는 분들, 예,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께는 일단은 죄송하다 말씀을 드리고요. 저의 선택은 어쩔 수 없었다. 그리고 사실 지금 팁을 받았어요. 그러니까 여기 오신 손님도 자기가 싸게 오신 거를 알아요. 예, 근데 팁을 2만 원이나 챙겨 주셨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제 2,000에 사는 줄 아시고 다시 가지도 못할 텐데 뭐 찜질방비라도 하라고, 예, 그렇게 2만 원을 더 주셔서 토탈 8만 원을 받았습니다. 예, 가만히 있었죠. 예, 예. 그래서 그냥 일단은 저한테는, 예, 보시는 분들, 우리 선후배님들한테는 뭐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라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벗어나가고 부천 이제 복귀콜을 이제 잡도록 하겠습니다. 안 그러면은 너무나 늦어지고, 만약에 없으면 뭐 셔틀이라도 타든가 피플카를 타든가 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벗어나서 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송도가 좀 멀리서 떴는데 뭐 저한테는 의미가 없고요. 네. 자, 집중해서 한번 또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볼게요. 잠시만요. 네, 임대리입니다. 현재 시간 4시 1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계양구청까지 나왔었는데 도저히 뭐 콜이 없어서, 복귀콜이 없어서 그냥 지금 택시 타고 가고 있습니다. 택시 타는 찰나에 상동이 떴지만 그냥 잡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하루 고생 많이 하셨고요. 내일 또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어요.